1월 16일 글로 쓰고 발로 뛰는 글로벌 기자 아주경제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일명 롤이라 불리죠. 리그 오브 레전드의 4.1 패치가 예정 시간보다 앞당겨서 마무리됐죠.
네, 반가운 소식인데요.
네.
이 첫 번째 롤 패치를 오전 10시에 점검을 완료했습니다. 원래는 오후 1시에 완료되겠다 이렇게 공지를 했었는데 3시간 정도나 앞당겨서 점검이 마무리된 거라고 합니다.
네.
롤 4.1 패치는 올해 들어서 처음 적용된 패치로서 많은 조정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네, 이 게임이 더 정교하고 세밀하게 조정이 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여러 가지가 좀 하향 조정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아이템 중에 렝가 같은 경우에는요, 강화된 전투의 포효 생존력이 너무 강해서 하향 조절됐고요. 또 리븐은 순간 공격력이 저레벨에서도 너무 높아서 또 하향 조절됐다고 합니다. 또 쉬바나는 초중반 공격력이 지나치게 또 강력해서 하향 조정됐다고 하는데요. 한편 화룡검 리븐과 또 달의 여신 다이애나, 대장군 트린다미어 같은 경우는 아직 스킨이 공개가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사실.
네. 네, 그 밖에도 서버 점검을 하는 게임들이 너무 많아서 이 유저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 밖에도 또 점검을 예정돼 있는 게임들이 있는데요.
네.
바람의 나라 같은 경우는 새벽 3시부터 오후 3시까지 서버 점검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 마비노기 영웅전 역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서버 점검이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을 들었다 놨다 하는 온라인 게임들 정말 밀당의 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 공개되지 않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차분히 기다려보시면 2014년 새해맞이 신스킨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